네, 안녕하세요. 메디위드 필라테스 장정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율신경계 실조증의 대표적인 증상 위장장애에 대한 내용을 들고 왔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이 너무 바쁘게 살아가고 항상 경쟁에 시달리다 보니까 늘 긴장된 상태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늘 긴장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활성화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지나친 교감신경의 활성은 우리의 교감신경계를, 부교감신경계를 교란시키고 그럼으로써 이완이 필요한 상황에서조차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지 않는 교감신경 항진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긴장되다 보니까 이완이 안 돼서 이 장기조차 항상 긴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긴장된 장기가 이 위장장애를 유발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긴장을 해소시키고 우리의 내장기들을 편안하게 만들어보는 볼란스 운동과 간단한 스트레칭 몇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볼란스 큰 공을요, 내 몸에 멀리 두시고요. 그리고 작은 공을 그 밑에 둡니다. 그러면 큰 공과 작은 공 사이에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질 거예요. 거기에 내 배꼽이 닿도록 엎드려서 누워주세요. 양손은 포개서 이마를 손등 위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가슴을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몸에 최대한 힘을 풀고 천천히 호흡합니다. 코로 공기를 들이마시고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뱉어주세요. 내가 숨을 들이마실 때 복부가 팽창되면서 볼란스를 밀어낼 거고요. 내가 숨을 내쉴 때 볼란스를 밀어내던 힘을 풀어줌으로써 볼란스가 내 배에 더 깊숙이 들어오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골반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 볼 거예요. 오른쪽으로 기울일 때는 오른쪽 복부가 마사지 될 거고 왼쪽으로 기울일 때는 왼쪽 복부가 더 마사지 될 겁니다. 그렇게 10번 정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세요. 그 다음에는 우리 플랭크 하듯이 팔꿈치로 이제 매트를 지지해 주시고요. 앞꿈치를 세우고 무릎을 들어주세요. 그래서 어깨와 발목의 축을 이용해서 앞뒤로 왔다 갔다 몸을 굴려봅니다. 이것도 10번 반복하실 거예요. 다 되셨으면 다시 손바닥을 바닥을 짚고 손등에 이마가 닿도록 똑바로 누워주세요. 자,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발목의 긴장을 풀고 다시 한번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굴려줍니다. 자, 골반을 돌려줄 때 천천히 호흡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10번 끝나셨으면 아까랑 똑같이 다시 한번 팔꿈치를 짚고 주먹을 바닥에 짚은 상태에서 앞꿈치를 세우고 다시 위아래로 왔다 갔다 굴려주세요. 마찬가지로 호흡이 멈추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많이 움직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능한 만큼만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동작이 다 끝나셨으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볼란스를 뺀 상태에서 천장을 보시고 누워주세요. 내가 가장 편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팔다리를 벌리고 편안하게 누워서 호흡에 집중합니다. 무릎 꿇고 앉은 자세에서 시작해서 우리 천천히 손바닥을 바닥에 내려놓고 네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숨을 마시면서 가슴과 복부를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몸통을 둥글게 말아주세요. 자, 천천히 반복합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시는 숨에는 등을 젖혀서 약간 시선은 위쪽을 바라보시고 내쉬는 숨은 배꼽을 끌어당기면서 시선은 아래로 떨어지게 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뒤꿈치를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고 뒤꿈치에 엉덩이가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엎드려서 누워주세요. 내 허벅지 위에 몸통을 내려놓습니다. 우선 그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부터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손가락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먼저 움직여줍니다. 내 몸통은 손가락을 따라갈 거예요. 한쪽 옆구리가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천천히 호흡합니다. 호흡이 빨라지면 의미가 없습니다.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해 보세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우선은 호흡에만 집중하셨다가 다시 손가락을 천천히 움직여서 가운데로 오셨다가 중앙을 지나서 이제 반대쪽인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냥 천천히 호흡하실 거예요. 그래서 평소보다 아주 조금만 내 갈비뼈가 부풀어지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천천히 호흡하시고 이제 마찬가지로 되돌아올 때도 너무 빨리 되돌아오지 마시고 천천히 가운데로 오셨다가 몸을 둥글게 말아서 일어나셔서 앉아주세요. 자, 어떠셨나요? 조금 졸린 것 같기도 하고 몸이 뭔가 흐물흐물해지는 것 같은 이완된 느낌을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동작을 잘 따라해 주신 겁니다. 이 볼란스를 이용한 볼 마사지와 그리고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이 우리의 부교감을 활성화시키고 그로 인해 내장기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더불어 마무리로 제가 잠깐 호흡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렇게 천천히 호흡하는 연습을 하셔야 우리가 부교감신경을 더 많이 활성화시킴으로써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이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셨던 모든 분들이 위장장애를 겪지 않길 바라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